안녕하십니까. 오늘 제이 부 방송입니다. 아까 일 부에서 예고해드린 대로 어, 세종시의 국회의원 선거에 대해서 특별한 이변이 벌어지는 것 같아서 어, 어, 그 말씀을 따로 말씀드리려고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우선 그 선거물을 보내, 보여주세요. 아까 사진 찍었던 선거물. 여러분이 에, 새로운 미래, 그래도 민주주의라는 어, 어, 선거 광고물을 보셨죠? 이것이 약 십이억 원이 든 어, 인쇄물이라고 하는데 에, 김종민 에, 위원장이 사실상 대표로서 실행한 어, 인쇄물입니다. 근데 이 인쇄물을 가만히 보니까 어, 더불어민주당과의 냄새가 많이 난다. <clears throat> 주사파의 냄새가 많이 난다. 그런 평을 받았다는 거예요. 또 올려보세요. 여기도 그렇고요. 신진을 쭉 뽑았는데 이제 이낙연 대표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말은 어떻게 대표가 저 뒤에 중간에 뒤로 밀려버렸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불만들이 좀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걸 누가 이렇게 주도했느냐. 아, 그 옆에 왼쪽에 맨 끝에 있는 김종민 의원은 또 손가락을 들고 다 이렇게 힘차게 하고, 그 다음에 홍영표 의원 있죠? 홍, 이표인가 응표인가? 어? 요새 홍자에다가 어, 어, 홍영, 표자 들어가는 이름은 홍영표, 홍응표, 홍준표 해서 여기 홍영표입니다. 손을 들고 이낙연은 그냥 가만히 있고 이, 이, 이 포스터 자체가 마음에 안 드는 듯한 어, 불만이 꽤 많이 나왔는데, 에, 그 이영선 후보가 그 부동산 어, 캡처 사건 때문에 탈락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이영선 후보의 공천 탈락은 이재명 대표의 특권, 대권의 결과입니다. 어제 엊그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어, 천구백삼십이 년에 독일의 히틀러, 나치 제국이 국제정세가 아주 복잡하고 긴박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저에게 특권을 주십시오. 그래갖고 히틀러가 모든 대권을 휘어잡아요. 그래갖고 뭐 법도 맘대로 만들고 폐기하기도 하고 그냥 비상대권을 발동해서 군사를 동원하고 해가지고 이 차 대전의 주역으로 등장하게 된 겁니다. 그때 이제 소위 그 대권이 나오는 건데 이 비상대권을 가진 이재명이가 이영선을 한 칼에 잘랐어요. 그래서 아주 그 생색은 아주 크게 냈습니다. 아, 뭐, 한석을 잃는 한이 있더라도 뭐 깨끗하게 무엇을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렇게 잘못된 어, 공천을 한 사람들에 대한 책임도 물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안 물었어요. 근데 그 책임이 자기들에게 있다고 또 나중에 홍, 저, 더불어민주당에서 어, 또 그, 어, 인정을 한 대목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갑자기 이낙연 캠프나 당 중앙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어, 새로운 미래 당을 해체하는 작업에 착수했다. 우선 김종민 대표, 공동대표가 어, 이쪽 이낙연 캠프에 동참하게 될 때 우선 공천관리위원장 조기숙을 데려왔고, 그리고 이훈이라는 전 의원을 데려왔어요. 이훈이가 누구냐 하면은 어, 박지원 의원의 전직 보좌관, 비서 보좌관을 했던, 저도 잘 아는 청년입니다. 그 사람이 에, 새로운 미래 사무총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어, 새로운 미래에 움직이는 것은 김종민이가 공천관리위원장 데려온 사람 임명하고 사무총장은 이훈이, 사실상 다 장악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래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 이낙연 지지자, 아니 이낙연을 뭐 하는 거냐 하고 불, 불평이 쏟아지고 그랬던 모양이에요. 근데 이낙연은 나름대로 신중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뜻을 가지려면 큰 뜻을 가진다. 지금, 지금 우선 통합하는 것이, 단합하는 게 중요하다. 그런 입장을 취했는 모양인데, 이제는 이낙연은 자기 스스로의 당선 문제를 심각하게 걱정해야 할 정도로 많이 몰려 있습니다. 에, 그런데 에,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쪽에서 김종민한테 비밀리 접촉을 해가지고 일단 일단 에, 당신을 우리가 지지할 테니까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민주당으로 복귀해라 하는 그런 거래가 있었다는 설이 파다합니다.
그래서 아까 방, 방금 보내, 보여드렸던 그 인쇄문에서도 그 새로운 미래에 대한 이미지가 별로 없고, 김종인이가 옛날을 기, 어, 기다려, 그래도 민주주의, 이게 그래도 민주당 이런 것처럼 보이고, 그리고 오영환이를 또 클로즈업 시키고 새로운 미래로. 그래서 어, 어, 그 이낙연 측근들로부터 불만을 많이 가지게 한 것이고, 결과적으로는 어, 세종시에서는 공천에 빠진 이영선 대신에 그 지지자들이 김종민을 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재화, 유재화로서 게임이 안 되는 거죠. 그 앞으로 두고 봐야 되겠으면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고, 그와 관련해서 어, 그 소문이 돌았는데 마침 방금 들어온 어, 홍익표, 여기도 홍자에다 표자입니다. 홍익표, 응표, 영표, 준표 맞네요. 어, 홍익표가 이런 발언을 했어요. 어, 더불어민주당의 세종갑, 어, 제가 읽겠습니다. 이것이 프레시안 기사입니다. 어, 이영선 후보에 대해서 공천을 취소한 가운데 홍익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어쨌든 국민의힘이 아닌 다른 후보를 선택하는 것이, 그러니까 국민의힘을 찍을 수는 없다는 거죠. 누가 언제 찍어라 그랬습니까? <laughs> 선택하는 거 우리가 그래도 가장 나은 선택이 아니냐. 며 사실상 민주당 출신인 새로운 미래 김종민 후보에 대한 지지성 발언을 했다. 오늘 아침 기사입니다. 홍 원내대표는 이십일 오전 불교방송 라디오 정원신의 아침 저널에 출연해서 어쨌든 김종민 후보를 저희가 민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다면서도 이렇게 말했다. 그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후보 등록을 마친 상태에서 이 후보에 대한 공천을 취소한 배경에 대해서는 이 한 사람 때문에 전체 선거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을 우려했기 때문이다. 우리는 한 석을 잃더라도 과감하게 쳐내는 것이 전체 선거에서 당에 대한 신뢰, 전체 전세 사기라는 부동산 투기에 대한 단호한 당의 입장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그 뒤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문재인 정부가 망한 것이 이유가 부동산 때문에 망한 거 아니냐. 어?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 사기 문제에 대한 특별하게 관심을 가진다. 어, 그리고 이제 한민수 대변인이 갑자기 투입된 것은 낙하산은 분명하는데, 당시에 갑자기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어, 한민수 본인보다는 당의 명령에 의해서 지도부의 요청에 의해서 한민수가 할 수 없이 나간 것이다. 그 사람을 욕하지 말아라. 뭐 이런 식으로 어, 그 강북을의 한민수 후보를 지지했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또 어, 이와 관련해서 김부겸 공동선거대책위원장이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에 나와서 어, 당으로는 참 아픈 결정이면서도 그만큼 중대한 사안이라고 봤다. 특히 부동산 문제야말로 우리 민주당이 지난번에 정권을 내주게 된 아픈 지점이라면서 민주당이 추구하는 가치와도 맞지 않고 국민 눈높이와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읍참마속의 심정으로 이영선의 공천을 취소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 내용을 봐서는 어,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김종민을 일방적으로 밀어서 당선시켜가지고 다시 민주당으로 복당시키려 한다는 그런 음모, 그런 어, 내역은 거의 에, 신빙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아집니다. 정치가 <laughs> 참 묘하게 돌아가는군요. 그래서 이제 그 난감하게 된 것은 광주에서 광산을에서 선거하고 있는 어, 이낙연 후보입니다. 이낙연 후보 그 지지도 이거 보여주세요. 문영태, 아, 민형배, 민형배 민주당 후보, 이거 유명한 사람이죠. 뭐, 이름 받고 당 빌려주고 왔다 갔다 하고 했던 사람으로 육십삼 점 영 퍼센트, 이낙연은 간신히 십구 퍼센트, 이십, 어디 가면 이십이 퍼센트 올라가는 것도 있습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그런데 앞으로 이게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 사이니까 한 삼 주 전, 어? 선거 삼 주 전인데 삼 주 전, 앞으로 삼 주 동안에 이낙연 후보가 사십 퍼센트를 올라 채워서 잡을 수 있을까 하는 거에 대해서 유감스러운 일이지만은 비관론이 우세합니다. 그래서, 어, 특별한 사건이 벌어지지 않는 한 이낙연은 고배를 마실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뭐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이 있겠죠. 있는데, 에, 앞으로, 어, 끝까지 파이팅을 하면 거기서 비례대표는 두세 명 될 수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이낙연에게는 정치적으로 굉장히 어두운 그런 시절이 예상되지 않는가 그런, 어, 느낌을 가집니다. 그와 관련해서 비례대표의 참 그 요지경 속에서 또 재미있는 거 하나가 전광훈 목사가 주도하는 자유통일당의 특별당비에 관한 것입니다. 원래 이게 이십삼 일자에 나왔는데, 뭐 어디 저기 어디 가서 특별당비를 낸다고 해서 축돌 비밀 특별 안수 안찰을 해가지고 그때 수표로 일억 원 돈을 건넸다 하는 것이 그, 어, 문제에 대해 A라는 사람의 여성의 증언이에요. 그런데 그 후에 전광훈 목사가 자기는 그 돈 받은 바 없다. 응?
그 돈이 어떤 건지, 그 저 어디서 은행에서 만든 것이고 번호가 몇 번인지 그거 다 찾아봐라. 있는지, 진짜로 만들었는지, 몇 월 며칠에서 만든지. 아, 그런데 그 옆에 그 수행 비서인 어떤 남아무개 전도사가 봉투를 하나 받았는데 봉투에는 일억 원짜리 수표가 아니라 다른 것이 뭐 조금 조그만 것이 들어있더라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거 좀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현재로 봐서는 그 일억 원짜리 수표를 줬다고 주장하는 A씨의 말에 신빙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응? 그런데 그 후에 이제 뭐 그걸 가지고 찾아가서 저기 남편하고 같이 가서 설왕설래를 하다가 아마 큰 소리로 오가고 그랬던 모양이죠. 그래서 경찰이 출동까지 했어요. 그래서 상당한 어, 격론이 벌어졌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그거, 그 다음에 얘기를 왔다 갔다 한 것에 대해서 녹음을 했어요. 어, 그래서 녹음 얘기가 그냥 어디 신문에 자세히 보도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게 어디에서 나온 거예요? 녹음된 것이 이십오 일자 와이티엔에서 다시 보고를 했네요. 보도를 했는데, 어, 모처럼 그 수십만의 수백만의 당원을 가지고 있다가 큰 소리를 꽝꽝 쳤던 저, 전 목사가 드디어 비례대표 반열에 올라섰는데, 반열에 지금, 어, 새로운 미래, 그리고 개혁신당, 그리고, 어, 자유통일당, 또 하나 뭐지? 민주당? 아, 뭐야? 새민주당? 새민주당이 뭐야? 자유민주당? 자유민주당 안 나왔지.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 오늘 현재 이십오 일자로 어, 비례대표가 될 수 있는 것이 그 세 당에다가 조국신당이지. 조국혁신당이 네 개인데, 조국혁신당은 아마 뭐 심지어 어떤 사람은 열 명을 당선시킬지도 모른다 하고 나오고, 이 사람들이 너무 독주를 하다 보면 나머지 이제 그 적은 세 개, 세 개가 차지할 자리가 있을까 말까가 좀 그 계산이 복잡해요. 준연동제라는 게. 그런데 그나마 그 나머지 마이너스 쓰리 중에서도 전 목사의 당이 이런 식의 이제, 어, 풍설에 휘말리면 상당한 손해를 보지 않을까 하는, 어, 어, 그런, 어, 그 예상이 돕니다. 어, 이천이십 년 사일오 총선 때도, 어, 전국구 비례대표 선거에서는 전광훈 목사가 주도하는 당이, 에, 분명히 부정선거에 말린 증거가 확실하게 있습니다. 적어도 그가 교세가 상당히 셌다는 전라남도 광주 근처에 교사가 거기서 가장 센 데인데 거기에 백 개의 투표구에, 투표구입니다. 백 개의 투표. 그러니까 한 지역구에도 투표구가 여러 개 있을 수 있죠. 백 개의 투표구에 그때 자, 뭐 자유혁명당인가 국민혁명당인가 한 표도 안 나왔어요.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말이 안 됩니다. 아니 저 어디 제주도나 어디 딴 데 가서 또 그렇다면 모르지만 그 전광훈 교회로서는 가장 세력이 세다고 생각하는 전라남도 광주 근처에서 한 표도 안 나온다는 게 말이에요. 이건 너무도 명백한 부정인데 이 부정을 뭐 끝끝내 끌어가서 나한테 대법원에서 의미 없다고 기각해버렸어요. 이 나라의 정치 현실이 그러합니다. 그래서 그때 뭐 칠십 몇 명 뭔가 받았다고 해서 그것을 이제 백만 표 이상으로 해서 아예 삼 퍼센트 이상이 되기 위해서 그걸 하기 위해서 그냥 사력을 다 했는데 갑자기 지금 이런 사건가 벌어졌고 앞으로 그 추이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이게 과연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문제를 삼는지 검찰에서 경찰에서 어떻게 하는지는 앞으로 주목해야 할 문제인데 좌우당간에 이것 때문에 전 목사는 손해본 거예요. 그래서 어, 앞으로 어, 어, 뭐, 그 형태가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어, 막 흔들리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국회의원 선거에 또 비례대표 그걸 따려고 그 애쓰는 사람들의 그 참 눈물겨운 노력, 어? 그나마 그렇게 노력해도 이제는 그, 그 한두 석 땄는 그 후보 정당의 반열에도 끼지 못한 눈물겨운 정당이 많아요. 그래서 어제도 뉴스에도 나왔습니다만은 이번 선거 끝나면 진정한 의미의 정계 개편이 나와서 진정하게 자유우파, liberalist, conservative를 대변하는 진정한 정당이 필요하다. 아, 그런 것에 대한 여론이 벌써 선거 아직 투표하기 전부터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그만큼 현재 벌어진 정치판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있다. 그런 느낌을 가지는데 민주주의 국가에서 선거라는 게 축제인데 관리하는 중앙선거구에 대한 의심의 눈길을 아직도 보내고 있고, 그리고 또 여기서 뭐 비례대표 그 몇 가지 몇 사람 어 그걸 하는데 그 뭐 돈이 왔다 갔다 하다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하니까 이거 이거 우리가 민주주의를 할 자격이 있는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상당히 그 절망적인 어, 어, 감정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을 열심히 끌어가야지. 앞으로도 힘내고 끝까지 부릅뜬 눈으로 확실하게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다 같이 노력하고 낱낱이 잘 지켜봐서 역사의 증언자가 되도록 서로 다짐하고 노력해 주기를 다짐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